대표팀에서 나보다 못생긴 선수들 세 명 이상 있다.
Yes.
깐다고요?
에?
<laughs> 구자철로 살기, 이청용으로 살기.
다 아실 것 같아요. 네. 정신없을 것 같아.
구자철 선수 유튜브 구독 잘 부탁드립니다. 오글거리긴 한데 좋은 친구예요.
아, 이재성의 yes or no. 시즌 중에 한국 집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다.
오.
No?
오.
Yes or no?
아, 예.
<laughs> 아, 예.
예. 아, 나 한국인 줄 알았어.
<laughs> 독일어를 잘 못 알아들어서 실수한 적이 있다.
Yes.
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.
No.
딸기 우유 춤춘 거 후회한다.
Yes.
눈썹 문신 리터치 필요하다.
Yes.
나는 가끔 꿈속에서 전북현대 소속으로 뛴다.
No.
요즘 서영재와 너무 오래 시간을 보낸다는 생각을 한다.
Yes.
서영재 박서준 닮았다는 반응 보고 짜증났다.
관심이 없네, 그거는.
아, 오케이. <laughs> 대표팀에서 나보다 못생긴 선수들 세 명 이상 있다.
Yes.
경기 중에 구자철처럼 빰이나 맞아본 적 있다.
No.
부진한 날 국내에서 중계 안 되면 편하다.
Yes.
<laughs> 구자철로 살기, 이청용으로 살기 하나 고른다면 고민이 없을 것이다.
Yes.
예. 보이스톡에 구자철 이름 뜨면 가끔 무섭다.
<laughs> Yes.
유튜브에 구자철 나오면 끝까지 못 보겠다.
Yes.
독일에서 뛰는 선수 모임할 때 구자철이 절반 이상 말했다.
Yes.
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
자철이 형 말이 나오면 거의 다 yes네요.
Yes네요. 아, 시즌 중에 한국 집으로 돌아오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?
힘들어서 그게 아니고 조카가 보고 싶어서.
아, 네.
조카가 영상통화를 하면 이제 이게 핸드폰 안 봐요. 영상통화를 하면 다른 거 하고 노니까 이게 대화가 안 되니까 그 조카들 보고 싶을 때 가고 싶죠.
음, 음, 음. 조카면 이재권 선수의 아들.
네. 아들, 딸.
아, 서준이 이름이 또.
서준이, 유라 보고 싶을 때 가고 싶어요. 네.
어, <laughs> 여기 서준이.
아니,
<laughs> 아, 독일어 잘못 알아들어서 실수한 적 있어요? 뭐 지시를 좀 이해를 못한다고 헷갈리거나.
처음에는 왼쪽으로 가라 했는데 뭐 그런 걸 모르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고 이런 거 많이 실수하고, 아니면 뭐 식당 와서 가져갈 거냐 아니면 여기서 먹을 거냐 이런 거 몰라서 여기서 먹고 싶은데 막 그냥 가져가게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는 뭐 걱정 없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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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서준이 있으니까 이제는. 아.
네.
Keine Sorge.
어, 뭐라 그랬어? 걱정하지 마. 아, 딸기우유 춤춘 거 후회해요?
아, 정말 후회해요. 그 사단기 제트 그래서 우리 세레모니도 약속했는데 도저히 못 추겠더라고요.
네, 제이티비씨.
왠지 그걸 추면 너무 싸해질 것 같아, 분위기가. 여기 분위기가 이렇게 열광적으로 올라왔는데 갑자기 그 춤을 추면 싸해질 것 같아서 못 추겠더라고요. 그때 당시 앞에 있던 선수들이랑 형들이랑 사람들 봤을 때 표정이 너무 그 못 잊을 것 같아. 너무 안 좋았어.
그리고 눈썹 문신 리터치 필요하다.
금방 빠졌어요.
아, 털이 있긴 하네요.
아, 이게
<laughs> 서영재 선수와 너무 오래 시간을 보낸다는 생각을 한다.
그냥 매일 같이 있어요. 매일 같이 있고 또 쉴 때도 같이 밥 먹고 이러니까 잠깐 지금 가족이 왔을 때 살짝 떨어져 있는 것도 서로에 대한 소중함도 알고.
음. 또 일방적으로 집착할 것 같은데?
저, 저가 집착하죠.
항상 그래요. 평생 갈 것 같아.
대표팀에서 나보다 못생긴 선수 세 명 이상 있다.
저는 일단 친구 중에는 황의조.
황의조를 깐다고요?
에?
<laughs> 너가 평가해봐. 실제로 둘 다 봤어.
<laughs> 아, 벌써 고민한다는 건 정우 형.
아, 정우영 선수는 뭐 워낙 놀림을 많이 받더라고요.
요즘 근데 조금 이제 형이 위치가 그래도 형들이 없고 이제 많이 올라가가지고 좀 못 건드는데.
어. 아, 그래서 제가 인스타를 봤더니 이재성 선수 댓글에 항상 그 뭔가 디스를 하는 사람이 딱 한 명, 정우영.
맞아요, 맞아요. 저랑 많이 친하니까 같은 방 많이 썼거든요.
아.
이제 한 명은 누가 있으려나? 구성윤?
<laughs> 갑자기?
<laughs> 괜찮지?
인정.
인정이지? 그 딱 찰나의 순간에 성윤이가 딱 생각났어요.
오케이, 세 명으로 가겠습니다.
네.
황의조, 구성윤, 정우영. 세 명으로.
네.
경기 중에 맞아본 적 없다.
어, 맞아본 적은 없어요.
그냥 막 이렇게
그런 적은 없는데 최근에 제가 한번 드리블 하다가 수비가 나를 엄청 잡는 거예요. 너무 짜증나가지고 나도 원래는 그냥 상대가 이렇게 악수하면 받아주거든요. 근데 안 받아줬어 그거를.
어,
그 후반에 되니까 갑자기 애들이 나한테 막 이렇게 막 더 쏘아 붙이는 거예요. 애들 말로.
다른 팀 애들이
네, 한 두세 명이 좀 말도 안 되는데 막 그냥 shut up 막 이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만 했죠. 뭐. 말로 하니까 나는 뭐 할, 할 말은 없는데 알아듣긴 말해야 되겠고 그거 그 말 했죠 그냥.
윽박지르면서 그때 좀 약간 이제 좀 카리스마 있는 친구가 와가지고 약간 막 밀면서 하지 마라.
답답하죠. 아, 그렇죠. 성룡이 형 같은 딱.
아.
아니면 자철이 형 Y. <laughs>
<laughs> 그런 형들이 있으면 든든하지 당연히.
그쵸.
구자철로 살기, 이청용으로 살기 고민할 필요가 없다.
다 아실 것 같아요. 네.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많은 생각도 하고 뭐 여러 이곳도 갔다가 이곳에서도 얘기했다가 이러면 정신없을 것 같아요. 저는 딱 청룡이 형이랑 딱 맞는 것 같아요. 조용히 그냥.
보이스톡에 구자철 뜨면 가끔 무섭다.
무섭죠. 마음의 준비를 하고 받아야 돼. 몇 분 걸리겠구나. 핑계를 항상 두고 있어야 돼. 이제 형 나 밥 먹으러 가야 돼. 어디 가야 돼.
어, 이거 보면 좀 서운해하지 않을까?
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요, 자철이 형.
그러지 않을 것 같아? 예. 구자철 나온 유튜브 끝까지 못 보겠다.
못 볼 것 같, 못 봐요. 이것도 똑같이 마음의 준비를 봐야 되고 슈퍼러브 그거, 그거 있잖아.
예.
그거는 아, 좀 그랬어요. 아, 이거, 이걸 왜 하는데 계속 돌려보게 돼. 뭔가 은근히 돌려보게 돼, 그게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아, 약간 중독된 것 같은데? 들어.
네, 좀 살짝 중독됐어요, 그거. 봐봐, 한번.
독일에서 뛰는 선수 모임에서 구자철이 절반 이상 말했다.
그 형이 없으면, 또 자철 형이 없으면 또 이야기거리가 없어서 여기 독일 보면 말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.
음.
청룡이 형도 말 안 하죠. 저도 말 잘 안 하죠. 영재는 또 어리, 어려, 어려가지고 아직 거기에 분위기에 적응 못해서 말 못했지.
구자철이 말 많은 걸로 <laughs> 결론이 났고, 어, 우리는 맛있게 먹으면서 어, 얘기를 뭐 하든지 먹든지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어, 너무 배부르다.
그러니까요.
진짜 잘 먹어.
또 가셔야 되니까 제가 한번 일단 갔다 볼게요, 한번.
오늘 제가 계산하겠습니다.
맨날 이래. 잠시만요, 형 나갈게요.
서영재 선수가 도와주고 있어.